안녕하세요. 오늘도 유익한 정보 들고 날아온 허구제비입니다. 오늘은 일상 식탁의 상극 3화 저염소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혹시 마트에서 나트륨 50% 줄였다, 저염소금이라고 써있는 소금 보고 하, 이거 좋겠네 하며 장바구니에 넣으신 적 있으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염분 줄이는 게 좋다니까 당연히 이게 낫겠지 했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모든 분께 다 좋은 건 아니에요. 특히 혈압약 드시는 분들, 콩팥이 좀 약하신 분들은 오히려 조심하셔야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럼 뭘 믿고 써야 하지? 이런 생각 드시죠? 괜찮습니다. 오늘 끝까지 들으시면 우리 집 소금통 라벨 제대로 읽는 법, 그리고 소금 말고도 맛있게 요리하는 비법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겁주려는 게 아니라 정확히 알고 안전하게 쓰자는 거예요. 먼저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평소 쓰는 일반 소금은 염화나트륨이라고 해요. 그런데 저염소금은 여기서 나트륨 일부를 염화칼륨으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나트륨은 줄고 대신 칼륨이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상품 앞면에는 나트륨 몇십 퍼센트 감소라고 크게 써있지만 뒷면 작은 글씨로 염화칼륨 또는 영어로 potassium chloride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앞면엔 환하게 저염이라고 써있지만 뒷면 재료명을 보시면 여기 작게 염화칼륨이 보이시죠? 그냥 나트륨만 줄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니까 줄이는 게 맞죠? 그런데 우리 몸에서 칼륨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심장 박동, 근육 움직임, 신경 전달까지 맡고 있거든요. 건강한 분들은 콩팥에서 칼륨을 소변으로 잘 내보내니까 큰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콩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칼륨이 몸에 쌓일 수 있어요. 여기에 혈압약 중에서도 ACE 억제제나 ARB라는 종류를 드시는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 이 약들이 칼륨을 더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저염소금을 계속 쓰시고 게다가 바나나, 토마토, 아보카도처럼 칼륨 많은 음식까지 같이 드시면 나트륨은 줄었는데 칼륨이 너무 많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나한테 맞나, 안 맞나를 봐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보죠.
마트에서 소금 사실 때 이것만 확인하세요. 1단계 앞면에 저염, light, sodium reduced 이런 말이 보이면 뒷면으로 바로 넘어가세요. 2단계 뒷면 재료명에서 염화칼륨, KCl, potassium chloride 이런 게 있는지 확인하세요. 3단계 영양성분표도 봐주세요. 나트륨만 보지 마시고 칼륨 수치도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은 어때요? 앞면에 저염이라고 써있죠? 뒷면을 보니까 여기 염화칼륨이 두 번째로 많이 들어있네요. 이 제품은 무염이라고 써있어요. 이건 소금을 아예 안 넣은 거고 저염은 기준보다 줄였다는 뜻이에요. 헷갈리지 마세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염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니에요. 내 몸 상태에 맞는지가 중요해요. 그럼 어떤 조합을 조심해야 할까요? 조심할 조합 염화칼륨 들어간 저염소금 칼륨 많은 음식들? 칼륨 많은 음식들 좀 볼까요? 바나나, 토마토, 아보카도, 감자, 고구마, 호박, 시금치, 버섯류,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 오렌지 주스. 그럼 이런 음식들 다 못 먹는 건가요? 아니에요. 핵심은 같은 끼니에 겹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아침 토마토 아보카도 토스트 만들 때 저염소금 대신 일반 소금을 아주 조금만 쓰고 레몬즙이랑 후추로 맛을 내세요. 아보카도 자체가 고소하니까 소금을 많이 안 써도 맛있어요. 점심 토마토 파스타 할 때 소금 간은 적게 하고 대신 마늘, 바질, 후추로 향을 내세요. 면 삶은 물을 조금 넣으면 전분 때문에 소스가 걸쭉해져서 만족감이 올라가요. 저녁 감자구이 할 때 소금 뿌리지 말고 올리브오일에 후추랑 허브 넣어서 발라 구워보세요. 다 구운 다음에 발사믹 식초 한 방울만 떨어뜨려도 맛이 확 살아나요. 이런 날엔 굳이 저염소금을 쓸 필요가 없죠? 이제 소금 대신 쓸 수 있는 맛있는 조미료들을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어요. 허브 소금 안 쓰는 블렌드. 말린 파슬리 2스푼, 마늘가루 1스푼, 후추 1스푼, 레몬 껍질 간 것 살짝. 이걸 섞어서 밀폐용기에 보관하세요. 2주 정도 쓸 수 있어요. 구운 생선이나 닭가슴살에 뿌리면 소금 없이도 맛이 끝내줘요. 상큼한 식초 스프레이, 현미 식초 2스푼, 레몬즙 1스푼, 물 2스푼.
꿀 반 스푼. 스프레이 병에 넣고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샐러드나 구운 버섯, 두부에 뿌리면 상큼하면서도 깊은 맛이 나요. 양파 단맛 소스. 양파 2개를 아주 약한 불에서 30분 정도 천천히 볶아보세요. 소금 안 넣고 후추만 살짝. 양파에서 단맛이 나오거든요. 이걸 국물이나 볶음에 한 스푼씩 넣으면 감칠맛이 확 살아나요. 버섯가루 만들기. 표고버섯 말린 것과 멸치 가루를 반반씩 섞어보세요. 국이나 찜에 넣으면 소금 적게 써도 깊은 맛이 나요. 허브 오일, 올리브 오일 200ml에 통후추 한 스푼, 타임 몇 줄기 넣고 약한 불에서 30분 정도 우려내세요. 마지막에 샐러드나 구이에 한 바퀴 둘러주면 고급 레스토랑 맛이 나요. 여기서 잠깐 맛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 혀가 맛있다고 느끼는 건 짠맛만이 아니에요. 향, 온도, 식감, 신맛, 감칠맛이 다 합쳐져서 만족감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소금을 줄이고 싶으면 뭘 빼느냐보다 뭘 더하느냐를 생각해 보세요. 마늘, 생강, 후추, 레몬, 식초, 볶은 양파. 이런 것들이 소금 자리를 대신할 수 있어요. 마트에서 소금 살 때 체크리스트. 앞면 광고 문구에 속지 말기, 저염, 라이트 이런 건 마케팅 용어예요. 뒷면 재료명에서 염화칼륨 확인하기. 소금만 사지 말고 허브, 후추, 식초, 레몬도 같이 사기. 소금을 다른 소금으로 바꾸지 말고 소금을 덜 쓰게 해주는 도구들을 사세요. 일주일 동안 함께 해볼 수 있는 라벨 확인 챌린지를 제안할게요. 1일차 집에 있는 소금통들 다 꺼내서 라벨 확인해보기. 2일차 염화칼륨 소금은 칼륨 많은 음식 있는 끼니엔 쉬게 하기. 3일차 샐러드 드레싱을 식초 스프레이로 바꿔보기. 4일차 구운 요리에 허브 블렌드 써보기. 5일차 국물 요리에 양파 단맛 소스 넣어보기. 6일차 오늘 먹은 음식들 중에 뭐가 겹쳤는지 생각해보기. 7일차 일주일 중 가장 맛있었던 조합 기록해두기. 이렇게 일주일만 해보시면 소금 없이도 이렇게 맛있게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실제 경험담 하나 들려드릴게요. 70대 김 선생님이세요. 혈압약 드시고 저염소금이 좋다는 말을 듣고 계속 쓰셨어요. 샐러드에는 토마토, 아보카도 늘 넉넉히 넣으시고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다리에 쥐가 자주 나고 몸이 무거우셨대요.
함께 바꾼 게 뭐였을까요? 염화칼륨 소금은 잠시 쉬고 샐러드엔 일반 소금 조금 레몬즙 후추로 바꾸셨어요. 토마토, 아보카도는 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오이, 양배추를 더 넣으셨고요. 2주 후에 맛이 더 다양해지고 밤에 다리도 편하다고 하셨어요. 자주 묻는 질문들. 저염소금 버려야 하나요? 아니에요. 콩팥 기능에 문제없고 칼륨 많은 음식을 과하게 안 드신다면 가끔 쓰셔도 돼요. 다만 매 끼니 습관적으로 쓰는 건 권하지 않아요. 칼륨 많은 음식들 다 피해야 하나요? 전혀요. 칼륨은 혈압에도 좋은 영양소예요. 다만 저염소금과 동시에 너무 많이 겹치지 않게 주의하시면 돼요. 간장, 된장은 어떤가요? 나트륨은 높지만 발효에 깊은 맛이 있죠? 양을 줄이고 식초나 마늘로 밸런스 맞추시면 적게 써도 맛있어요. 오늘 핵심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라벨에서 염화칼륨 확인하기. 같은 끼니에 염화칼륨, 칼륨 많은 음식 겹치지 않게 하기. 소금 대신 향, 신맛, 감칠맛으로 요리하기. 이 세 가지면 충분해요. 식탁 한가운데 붙여둘 문장도 하나 드릴게요. 소금은 마지막, 향은 먼저. 요리할 때 먼저 마늘, 생강으로 향을 내고 레몬즙으로 입맛 돋우고 양파나 버섯으로 감칠맛 내고 정말 부족할 때 소금을 마지막에 조금만. 이 순서만 지켜도 똑같은 재료로 완전히 다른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저녁에 냉장고 문 열고 소금통 한 번만 들여다보세요. 염화칼륨 들어있나? 오늘 뭐랑 겹치나? 향으로 먼저 해볼까? 이 작은 습관이 우리 식탁을 더 안전하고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이 쓰고 계시는 소금 종류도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